안 다쳐.
문 닫아야 되지 않겠냐? 아야, 무섭게. 씨, 내가 잠글게. 탁 해야지, 바보야.
그러면 나갈 때 어떻게 나가?
나갈 때 어떻게 나가, 진짜?
돈을 더 냈습니다.
여기까지 왔는데 누가 좋아하는지는 보고 가야죠.
어디 가십니까?
아유, 저희는 이제 LA에서 돌아와가지고, 아, 동생네 집 편하네. 어?
이제 현지인 다 됐네.
<laughs> 너무 탔어, 너무 탔어, 진짜.
현지인 다 됐어.
돌아와가지고 삼겹살 파티를 하려고요. 이제 한국 음식을 좀 먹는데 채민이가 파티하는 거냐면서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파티에는 케이크 준비되어야 된다고 그러셔가지고 지금 케이크 사러 가요.
케이크 사러.
<laughs> 참나 어이가 없네. 아주 큰 파티를 원하더라고, 한채민이.
그래.
자기만을 위한.
미국이면 파티지.
삼겹살 파티를 위해 케이크를 사러 갑니다. 동생이 추천해준 케이크집이 있어가지고 한번 가보려고요.
아, 뭐야 이건? 해병대, 여기 해병대 아저씨. 아, 해병대는 어느 나라나 비슷하네.
해병대인지 어떻게 알아?
여기 써있잖아. 어, 깜짝이야. 오, 오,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laughs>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해병대 개들도 사납네.
오빠, 여기 Beware of dog이라고 써있어.
아, 그래?
미쳤나봐. 아, 나 오빠, 지금 나 오빠의 단면을 봤다.
아, 왜?
와, 무슨 일 있으면 나 버리고 도망갈 놈이네, 얘가. 야, 날 지켜줘야지. 너 살겠다고.
아니, 걔가 튀어나오려고 그러니까. 아, 너도 도망쳤잖아.
야!
너도 도망쳤는데 그러면 가만히 거기서 나 뜯기고 있냐? <laughs> 뜯기고 있어. 이게 뭐야? 어우. 이모가 뭘 이렇게 근사하게 찾았다.
아니,
우와.
올라갈게. 다 먹고 왔어?
건배.
네. 야, 좋아요.
I almost discovered. 오늘 이제 여기 집은 마지막이죠, 이제. 여기 다운이네 집은 끝으로 저희가 에어비앤비로 옮깁니다. 마지막 이틀 3일 밤을.
어디로 가는 거지?
잘 지냈다. 우리 이제 몬체시티요. 아니야?
모네시토.
모네시.
거기에 해리 왕자도 살고 오프라 윈프리도 살고.
해리 왕자도 살고. 나 오프라 윈프리는 여기 사는 줄 알았는데?
그 뭐야?
오프라 윈프리는 여기 살고요. 야, 엘렌이 거기 살죠.
아니야. 오프라 윈프리도 거기 산대.
거기 살아요? 여기서 한 10분 거리에 있는.
15분.
15분이에요? 네, 15분 거리에 있는.
오프라 윈프리 살고 그 엘렌 드제너러스 앨런 쇼 걔도 살고.
그래요. 가봅시다.
근데 채민이는
가자. 아, 채민이가 안 간대요, 여러분.
왜 안 가?
이모랑 할머니랑 노는 게 좋대요. 그래서 안 간대요. Thank you. <laughs> 우리 코스트코 카드 갖고 왔어?
오케이. 갖고 왔어.
코스트코 가서 뭐 있나 좀 보고서는 체크인하자.
그래, 알았어.
가자. 가자. 근데 해리 왕자는 그나저나 여기서 뭐 먹고 살아? 일하나?
그 LA에서 봤어. <laughs> 스파이더맨처럼 사진 찍어서 돈 버는 거 아니야? <laughs>
한 번 찍을 때마다 9불.
찍을만한데 그러면?
아니 여기 해리 왕자도 장 보러 오지 않을까?
그럴 수도 있지. 여기까지 올까? 코스트코?
그럼 해리 왕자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오, 부촌. 여기 확실히 부촌 느낌이 나네. 여기는 더 뭔가 좀 더 정제된 정원사의 손길이 느껴진다고나 할까? 어디요? 요거 아니야?
오른쪽에 있는
요거 아니야, 요거? 이 집 아니야, 이 집?
거?
왼쪽? 이 집? 이 집이라고? 뭐야, 왜 이렇게 꽂았어? 여기로 가는 거 맞아?
뭐 있어?
여기 가는 거 맞아?
응. 여긴 것 같아.
주인이 뭐 welcome kit 주시네?
아, 안 만나. 안 만나 봐.
주인 안 만난다고?
어. 얘 안 붙여.
문을 닫아야 되지 않겠냐? 아야, 무섭게. 씨, 내가 잠글게. 탁 해야지, 바보야.
그러면 나갈 때 어떻게 나가?
나갈 때 어떻게 나가, 진짜?
대책 없구나.
지금 2층에서 우리를 지켜보고 있겠지, 주인님이?
리스펙!
왜?
문이 잠겼어. 현관에 문이 잠겼어.
거짓말 아니야?
어, 진짜야.
진짜야? 아유, 멍충이 저거 문도 못 열고 저거. 이리 와봐.
잠겼어. 네가 들어오면서 콱 닫아가지고 문 잠겼잖아.
아니, 그럼 어떻게 잠궈 여기서? 진짜 잠겼어?
어.
지금 어떻게 나가?
네가 확 닫아가지고 다 잠겨버렸잖아.
어머, 어머, 내가
이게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야, 이거 어떻게 나가? 네가 잠궜잖아. 어떡하지?
기다려봐.
내가 이거 핸드폰으로 좀 찍어볼게.
뭐라고?
오케이, I see. Look.
뭐야? 뭐 어떻게 써? 뭐야, 어떻게 써? 이거 알고 있었는데 그랬구만, 이거.
아니야, 몰랐어.
씨.
이걸 보고 알았어. 이 구조를 보고. 땡기면 되게끔 이거 전선이.
오, 너 머리 좋다.
너는 진짜 나랑 사는 거 응? 좋은 줄 알아.
<laughs> 꺼져. 꺼져.
안 좋은 줄 안다고.
아, 진짜. 으.
See you in December.
All right, see you guys.
Yeah, bye.
Bye.
It was fun. And we were in a very tight quarter together.
Yeah.
Yeah.
Oh, I was gonna cry.
We were all hunched together. We were one big happy family.
<laughs> Okay, bye.
All right, see you guys.
See you. 응.
Oh, 지오 bye.
Bye.
어, 지오.
너 울고 있는 거야?
나 울어.
왜 울어?
너무 슬프잖아.
우리 12월에 볼 거야.
배고파? 또 헤어진다니까.
어.
또 슬프네.
그래. 12월 되면 또 볼 텐데 뭐.
그래도 가족인가 봐.
어.
지금 여기 밭 보이죠? 여기 꽃밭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쪽 가볼까요? 분수가 있네요. 예! 오늘 우리가 재밌는 하루를 보낼 거예요. 저쪽에 이렇게 많은 계단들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거미줄 있어서 엄마가 못 깔아준다고 해서 했지만 난 그걸 다 하고 싶지가 않아서 그냥 내가 여기 보세요. 그래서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서 가는 거예요. 너무 멀리는 안 갈게. 저쪽까지만 갈 거야. 저쪽에 이렇게 벚꽃도 있어요. 그게 벚꽃이에요. 이거 미국 벚꽃은 그런 생각이 아니라서. 근데 전 한국에서 왔어요. 저기 너무 예쁘죠? 이거 진짜 예쁘다. 이거 진짜 내가 화면에서 안 봤던 거야. 이거 진짜 화면에서 안 봤던 거야. 근데
뭐였다가?
잘 보세요. 여기 위로가 예쁜 풀도 있고요. 저쪽에 예쁜 꽃도 있어요. 저쪽 포신포신한 계단입니다. 여기도 포신포신한 계단입니다. 그런데 여기 위에는 막혀있는 문입니다. 다른 분 살아요.
Several days later.
한국 갈 생각이 신나.
야, 이제 이모한테 빠빠해야 돼. 너 이제, 야, 우리 한국 가는 거야. 이모한테 이모 잘 살아라 그래.
네 여기 온 중에 가장 행복해 보인다.
갈게. 빨리 가. 얘도 제일 행복해.
너도 되게 제일, 제일 즐거워 보인다. <laughs>
다음에 봐. 얘 또 온대. 12월에 또 온대.
유바야 안 울어?
왜 울어?
아, 좀 울어줘야 그림이 나오지. <laughs>
아유, 아유, 지긋지긋해. 아유. 가자. 간다?
나 잘 있어.
야! 지호 출장 오기 전에 문 꼭 잠그고 오자고. 커튼 잘 치고! 커튼 저거 다 다시 쳐. 안녕? 안녕?